룩스웰. 빛으로 하는 살균과 공기정화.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 세계 어디에도 없는 독보적인 기술의 결정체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는 살균, 탈취, 제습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십일 세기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코로나 팬데믹, 마스크 쓰기, 사회적 거리두기 등 인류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바이러스 출현, 돌파 감염 등 안전한 곳을 찾기가 힘듭니다. 이러한 대부분의 감염은 공기의 이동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흔히 볼 수 있는 강제공기순환 시스템, 과연 안전할까요? 에어컨, 공기청정기 등 우리가 흔히 일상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강제공기순환 시스템. 이러한 공기순환 시스템이 오히려 바이러스를 더 확산시킨다는 놀라운 사실. 공기전파를 통해 바이러스는 십 미터 이상까지 확산됩니다. 그 사례는 다양한 곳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개방된 공간에 일반 공기순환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 한 사람이 기침을 하면 공기순환을 통해 멀리 떨어진 사람에게도 감염이 이루어집니다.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 한 사람이 기침을 하면 램프를 통해 살균, 탈취가 빠른 시간 내에 이루어져 바이러스가 사멸됩니다. 모든 공간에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무풍에서 답을 찾다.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 빛과 라디칼로 하는 강력한 살균과 공기정화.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는 단순한 유브이 살균기가 아닙니다. 살균은 물론 탈취, 공기정화 기능까지. 살균은 물론 인체에 무해한 엘이디 파장으로 오존 살균기 이천 배에 달하는 강력한 살균 효과. 램프 표면 피에프씨 특수 코팅으로 강력한 살균과 탈취. 엘이디 램프를 통한 자외선 방출과 강력한 살균 효과. 램프 표면에서 약 삼만 도의 유사한 화학 반응이 일어나 자연대기 순환을 통해 살균과 탈취 작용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램프 표면 피에프씨 특수 코팅으로 원자 형태의 라디칼을 형성하여 살균 및 탈취가 이루어집니다.
구석구석까지 빛이 닿는 공간이라면 어디든 강력한 살균, 탈취가 이루어지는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 램프에서 발생하는 라디칼이 냄새를 없애는 기능까지 발휘합니다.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와 함께하는 안심공간 살균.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는 유해성 평가 일 등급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각종 시험 평가에서도 검증된 효과. 안전하며 강한 살균력, 코비드 십구 황색포도구균 상균, 대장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 사멸. 아세트알데히드, 포름알데히드 일곱 시간 경과 후 각각 사십육 점 삼 퍼센트, 오십오 점 육 퍼센트 탈취 성능 검증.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특허청으로부터 특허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집에서뿐만 아니라 농장, 사무실, 카페 등 어디든 안전하게 냄새로 직접 살균, 탈취를 확인할 수 있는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 룩스웰과 함께하는 안전하고 상쾌한 하루. 이미 많은 분들이 룩스웰의 살균 탈취 램프를 선택하고 계십니다. 빛으로 살균하는 안심공간. 룩스웰 on, 바이러스 off. 룩스웰.